안녕하십니까. 2025년 1월 30일 목요일입니다. 코페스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사우디아라비아 20조 차륜형 장갑차 도입 사업 타이곤이 달린다, 이런 주제와 스페인이 자국의 경항모에 자국의 무인기를 통합한다는 소식, 그리고 중국이 남중국해에서 필리핀을 향해서 장거리 음향무기 공격을 가해서 당장 살상을 당하지는 않지만 장기적으로 귀가 멀게 되는 그런 피해를 끼치고 있다는 소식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방산무기의 수출에 관한 이야기인데, 최근에 중동 정세가 막 급변을 하는 거 다 아실 겁니다. 특히 시리아 정권이 무너지고 예멘 반군의 활동이 달라지는 등 정세 변동이 심합니다. 여기에 사우디아라비아가 심각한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데, 왜냐하면 사우디아라비아는 왕정국가, 즉 왕국입니다. 왕이 통치하는 그런 나라죠. 그래서 왕이 통제하고 있는 군대, 즉 국가경비대가 보유하고 있는 다량의 장갑차들을 교체를 해야 되는 시기가 앞당겨지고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은 차륜형 장갑차 여단, 이렇게 하면은 미국의 스트라이커 여단이 최고로 원조인 걸로 아시겠지만 사실은 사우디아라비아의 장갑차 여단이 그 원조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아라비아 반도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나라인데 인구는 우리나라 인구와 비슷합니다. 오히려 더 적을 겁니다. 그리고 도로나 철도 사정이 좋지 않아서 그 광활한 국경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차륜형 장갑차가 필요했던 겁니다. 어느 지역 국경선 쪽에 외적이 침입을 했다, 출몰한다, 이런 정보가 들어오게 되면은 신속하게 출동하려면은 바로 차륜형 장갑차가 최고의 기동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1970년대부터 미국의 V150 사륜 장갑차와 그레이하운드 6륜 장갑차 1200대를 운영하고 있고, 캐나다의 라브 6.0 장갑차 600대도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장갑차들의 수량이 대충 4200대 정도 되는데 다 연식이 오래돼서 현대전에는 쓰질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빨리 교체를 해야 되는데, 사우디아라비아가 국책으로 삼고 있는 자국에서 생산해서 자국에서 기술 이전을 받아가지고 자국산으로 한다는 정책 때문에 지금껏 속도를 내지를 못했지만 이제는 사정이 바뀌어서 속도를 빨리 해야 될 필요성이 대두가 된 겁니다. 이런 사우디아라비아가 2022년도 중동 지역 10개국이 모여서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장갑차 경연대회를 했을 때 사우디아라비아의 미제 스트라이커 장갑차가 하나의 타이곤 장갑차에게 패가지고 충격을 받고 그때부터 타이곤 장갑차에 관심을 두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30대 정도를 먼저 들여다가 시험 가동을 해보고 있는 겁니다. 물론 천궁2나 다연장 로켓에 대한 지휘차, 정찰차 이런 걸로 사용을 하고 있지만 성능 점검에는 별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타이곤 8x8, 즉 8륜 장갑차를 요구해서 빨리 납품을 하길 원하고 있는데, 이게 또 한화와 방사청 관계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문제가 해결되는 대로 사우디아라비아에 긍정적인 답변을 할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폴란드 방식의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정부에서 긍정적인 답변을 내놓기만 하면은 사업이 진행될 걸로 보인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다음 이야기는 스페인은 스페인 해군의 경항공모함에다가 자국에 있는 에어버스 공장에서 생산하는 시르텝 무인기를 통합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왔습니다. 스페인의 경항공모함은 해리어 전투기와 헬리콥터를 위해서 건조됐기 때문에 고정익 항공기를 위한 사출 시스템이 없습니다. 그래서 고정형 무인기인 시르텝을 통합하기 위해서 많은 장치들을 변경해야 되고 또 설치를 해야 되고 소프트웨어를 통합해야 되는 복잡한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스페인 해군은 경항공모함의 작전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통합을 하고 있다, 이런 발표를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다음 이야기는 중국이 또 인륜을 저버리는 행위를 자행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서필리핀 해에서 필리핀 어선들의 승선한 어민들을 괴롭히기 위해서 장거리 음향 무기를 설치했다는 겁니다. 이 음향 무기의 데시벨을 고출력으로 높이게 되면은 영구적인 청력 손실까지 된다고 합니다. 중국이 군인이 아닌 어민들을 상대로 해서 이런 비인도적인 무기를 배치해가지고 어민들의 청력을 손상시키는 이런 행위에 대해서 필리핀 해군 당국은 강력한 성토를 한다는 발표를 해놨지만 아직 특별한 대책은 없는 걸로 보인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